새 거네. 이게 이천십팔 년 올렸는데 이천십구 년식이래.
십팔 년식?
잘못 올렸대.
너무나 훌륭한 이제 우주 명차임은 틀림이 없지만, 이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상용차 베이스로 나와 있는 그런 휠이라든지 뒤에 은색 짐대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사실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은 이제 튜닝을 통해서 이제 바꾸면은 훨씬 이제 이쁜 차체가 되는, 되는데, 저도 궁금했거든요. 이제 슈퍼커브가 커스텀이 잘 된 슈퍼커브를 갖고 가다 보면 정말 저거를 어떻게 바꿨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백태 타이어랑 마차 휠은 지금 재고가 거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앞서서 다른 샵에, 그 재고가 있는 다른 샵에 가서 백태 타이어랑 마차 휠을 장착을 하고, 나머지 커스텀 사항은 이제 제가 만나기로 했던 곳에 가서 커스텀을 하기로 했어요.
지금 오늘 엠블럼 하신다고 하셨죠?
네, 근데 보니까 누가 부러진 것 같아가지고.
갈고리 모양으로 생긴 그 키가 양쪽으로 잡고 있고 위쪽에도 이렇게 양쪽으로 잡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여기 이쪽은 깨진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오.
네. 여기 보면은 밑에 이게 걸쇠가 당겨서 이렇게 돼 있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게 움직이거든요. 네. 잠시만요, 사장님. 이렇게 당겨서 여기 밑에 고정이 되게 돼 있어요.
음.
네.
저게 소기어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타보실래요? <laughs> 지금 십사 기에 달려 있으신 거죠?
아, 있어요? 네.
어, 순정이시죠?
순정이요. 완전히 순정. 네.
저 옆에 그린 커브가 제 거거든요? 제 거 한번 타보세요.
어.
얘는 플러그 체인 다순정이고 그 다음에 십오 티만. 네, 십오 티만.
기아 갈 때가 느낌 다른 거예요?
아니요, 나갈 때가 다르죠. 일 단에서 나갈 때가.
아, 그래요?
음,
지금 N단이잖아.
괜찮아?
좀 느낌이 다르긴 하네.
좀 달라? 오오오. 저 얼마 안 한대. 저 바꾸는 게 승차감이 달라지잖아.
이거 하나 할까?
얼마 안 한대. 이만 오천 원?
이거 이만 원 더 하나?
많이 해. 이거 승용으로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소기업 많이 한대.
저는 얘로 나오긴 할 거예요. 이게 이렇다 보니까 하시고 보내드릴게요. 네, 네, 자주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크모밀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지금 송군의 이제 슈퍼커브 튜닝이 지금 전부 완료가 됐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십구 년식 슈퍼커브를 이제, 어, 입양을 해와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송군이 전반적으로 이제 튜닝을 적용을 했고요. 튜닝한 목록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면에 보시게 되면 이제 헤드라이트 눈썹과 이제 프론트 캐리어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사이드 미러 역시 원형 크롬으로 된, 어, 백미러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카울도 이제 이천십구 년식인가 이천이십 년식의 이제 슈퍼커브를 보게 되면 이 가운데 이제 카울 부분이 전부 이제 베이지 색깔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순백색의 흰색 카울로 하고 가운데 부분을 여기 보시게 되면 파랑 색깔 차체 색깔 동일한 이제 가운데 부분 카울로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승을 하게 되면은 앞쪽에 이제 가슴 부위까지는 이제, 어, 숏 윈드스크린을 적용을 해서 이제 가슴으로 오는 주행풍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는 있고요. 그리고 핸들 balancer가 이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에서도 예, 순정보다는 좀 더 편안한 안정감 있는 주행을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물건을 걸 수 있게끔 적용을 해놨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를 해서 이제 휴대폰 충전하면서 이제 내비게이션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과 이제 옆에, 옆에 부분 이제 크롬으로 된 카울 적용을 해가지고 이제, 이제 반짝반짝한 효과를 줬고, 십구 년식에 보게 되면은 은색깔 기존의 이제 캐리어를 제거를 하고 side bag bracket까지 장착을 할 수 있는 검정 색깔의 이제 캐리어를 장착을 했고, 뒤쪽에 보이시는 tandem 시트는 이제 탈착이 가능한 tandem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 브라켓에는 이제 간편하게 짐을 넣을 수 있는 이제 사이드 백 장착을 했고요. 시트를 보시게 되면은 원래 이제 순정의 슈퍼커브는 갈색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송구는 모테로스에서 나오는 이제 검정 색깔 커스텀 시트를 구매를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 기존의 이제 십사 티의 소기어를 이제 십오 티 소기어 교환을 했고요. 휠 부분을 이제 어, 순정 휠을 제거를 하고 이제 마차 휠이라고 하는 스포크 휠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양쪽으로 이제 백태 타이어라고 하는 이제 타이어랑 이제 마차 휠 두 가지 적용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슈퍼커브 중에서 이렇게 블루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슈퍼커브 중에는 가장 깔끔하게 튜닝이 완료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